<clears throat> 이게 문막에 있는 공영주차장입니다. 위치는요, 여기 시장, 문막시장 그 앞에 만들어졌는데 무료입니다. 무료. 무료인데 여기에 이제 한 4, 5년 전에 원주시에서 또 이 캠핑카 이제 전용 주차장을 만들었어요. 근데 여기 보면 뭐 먼저도 어디 뭐 문막에 저 운동장 있는데 뭐 1년 내내 있듯이 여기도 계속 있어요. 그리고 캠핑카 여기에 저 화물차 있고 승용차도 있고 뭐 이렇게 다 있습니다. 그리고 무슨 그런 게 다 있어요. 한번 쭉 보겠습니다. 왜 그러느냐? 아유, 뭐 장날 뭐 여기 차를 세워놓을 수 있고 뭐 차들도 좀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상품 실은 차들도 오고 이래 이게 활성화가 되는데, 그렇지 않아도 인구도 좋고 이게 잘하는데 잘 안 되는데 차 대놓을 데가 없어요. 지금이 한 11시 몇 분인데 완전히 꽉 찼어요. 뭐 하나 빠져나오면 하나 들어오고 그러는데 지금 거의 여기 세워놓을 데가 없습니다. 지금. 거의 한 세 개? 세 대 정도? 세 대가 되나? 여기 하나, 둘. 저쪽에 세 대. 세 대 정도예요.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? 또 여기에 또 다 그 전기차 충전. 이제 시에서 운영하는 거 하나, 그다음에 일반인이, 저거는 일반인이 운영하는 것 같은데, 하나, 둘, 셋, 넷, 뭐 이렇게 쫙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완전히 공영주차장이, 이게 여기 장날에 오는 사람들이 편하게 차도 세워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저 도로에 세워놓으면은 당연히 저 또 지금 저 도로에는 또 그 뭐 솔직히 뭐 여기 많이 택시가 아니어도 택시 타는 사람인데 택시 정류장이 또 다 있어요. 그래갖고 대놓을 데도 없어요. 이쪽으로. 지금도 이게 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 여기 그래서 여기 지금 이 입구까지만은 제가 이렇게 찍는데 보세요. 저희가 이제 전통시장 앞인데 저기 하나 보세요. 저기 택시 정류장이고 한쪽에는 여기에 이제 이렇게 쫙 원문로 1892 문막 공영주차장 이용안내 이래가지고 24시간 카라밴 및 경비 전용구역 주차 또 이렇게 또 만들어 놨잖아요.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들이 와서 세워놓을 수 있는 데도 없어요. 차 다 이렇게 세워져 있고 다 세워놓은 거 보십시오.